안녕하세요, 사오입니다. 오늘은 열심히 공부했는데 왜 성적은 좋지 않을까? 이런 경험 하신 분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만약 이런 경험이 있는 분이라면 반드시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열심히 공부했고 단권화도 했는데 왜 생각보다 시험 점수가 나오지 않았을까요? 물론 열심히 하지도 않았는데 점수가 나오지 않는다면 앞으로 열심히만 하면 될 문제지만, 열심히 했는데도 불구하고 원하는 성적이 나오지 않는다면 심리적으로 위축이 오고 학습 때 무기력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꼭 그 이유를 알고 수정해야 합니다. 그 이유를 다른 말로 표현한다면 중요하지만 수험생들이 놓치기 쉬운 것들이라 말할 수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선 열심히 공부했음에도 불구하고 성적이 나오지 않는 이유, 즉 중요하지만 수험생들이 쉽게 놓치는 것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잘 따라오세요. 중요하지만 수험생들이 놓치는 것의 첫 번째는 바로 암기하기입니다. 공부를 열심히 했다면 반드시 강의와 단권화 등 여러 가지들을 하면서 많은 이해와 암기를 했을 텐데요. 뜬금없이 암기하기를 말하는 이유는 물론 많은 이해력을 높이는 작업은 암기에 큰 도움을 줍니다. 그러나 이해력이 주는 기억력으론 우리가 준비하는 시험을 통과하긴 어렵습니다. 즉 강의를 통해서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 단권화를 작성하면서 좀 더 깊은 이해와 암기도 됩니다. 그러나 잘 외워지는 것이 있다면 잘 안 외워지는 것들도 반드시 존재하는 법인데요. 말을 연결해도 안 되고 의미도 없는 그런 단어들 말이죠. 결국 그런 어려운 어휘나 내용은 따로 시간을 내서 단순한 반복이나 의미를 둬서 외워야 하는데 우리는 그것을 귀찮아합니다. 여기서 문제가 발생하는데요. 이해력만 가지고 다 알고 있다고 우리는 착각하지만 사실은 제대로 암기가 안 된 상황인 거죠. 다시 정리하자면 우리는 이해를 하고 알고 있다는 것을 다 암기했다고 착각을 하지만 귀찮은 암기를 하지 않다가 시험에서 어려움을 맞이한다는 것입니다. 즉 이해도 중요하지만 반드시 암기하는 시간을 따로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중요하지만 수험생들이 놓치기 쉬운 것들 두 번째, 바로 문제 해결력입니다. 말이 생소해서 조금 어려우실 텐데요. 미국의 교육심리학자 가넨은 학습의 형태라는 것을 발표했습니다. 여덟 가지 유형의 학습 형태를 알려주는데요. 여덟 가지 너무 많아서 앞단계는 자르고 우리에게 필요한 뒷단계를 묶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일 단계는 바로 식별학습입니다. 비슷한 여러 대상을 구별할 수 있는 능력인데요. 흔히 운전면허 시험이나 쉬운 객관식 문제에서 이 선에서 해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단계는 개념학습입니다. 앞에 식별은 비슷한 것들의 차이를 분석해낸다면 개념학습은 주어진 것들의 공통성, 유사성을 분석하는 것에 집중을 합니다. 삼 단계는 원리학습입니다. 앞에 개념들의 두 개 이상 묶인 것을 원리라고 합니다. 사 단계는 중요한데요. 왜냐하면 우리가 준비하는 시험은 다 이 수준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바로 문제 해결 학습입니다. 앞에 개념이나 원리를 아는 것은 기본이고 거기서 문제 해결을 위한 아이디어까지 요구하는 학습 단계입니다. 즉 우리가 준비하는 공시, 수능, 임용고시들은 다 이 수준에서 나옵니다. 그런데 우리가 개념 학습이나 원리 학습 수준에서 공부를 다 했다고 생각하고 준비를 끝내는 경우가 많죠. 그러나 우리 시험은 문제 해결 단계에서 문제가 나오게 되고 개념과 원리를 아는 것을 넘어 또 문제를 푸는 해결력까지 요구하는 것이죠. 그래서 공부를 열심히 했다고 생각하지만 생각보다 성적이 나오지 않는 것입니다. 대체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다 함은 개념 원리 수준에서 해당하니까요. 즉 내용을 다 알아도 문제 해결력을 기르지 않는다면 좋은 점수를 얻기 어렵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모의고사는 잘 쳐도 수능이나 실전에 가면 성적이 나오지 않는다면 문제 해결력을 의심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중요하지만 수험생들이 놓치기 쉬운 것들 마지막으로 세 번째인데요. 문제 자체를 이해하기 위한 어휘력, 이해력입니다. 제가 앞에서 문제 해결력을 말씀드렸는데요. 이 문제 해결력이 영향을 미치는 것이 바로 문제의 제시문과 지문입니다. 사람들은 시험 내용에 대한 공부를 열심히 하면서 시험 문제 자체에 대한 공부를 소홀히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일단 제가 임용고시 기출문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문제의 지문이 길죠. 그리고 용어들, 즉 어려운 어휘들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문제 내용과 상관없이 문제 자체 제시문, 지시문에서 어느 정도 난이도가 생겨버린 것이죠. 즉 우리가 저 문제에서 말하고 있는 내용을 다 알고 있다 하더라도 제시문이나 지시문에서 이해를 하지 못한다면 알더라도 틀린 것을 쓰게 되거나 문제를 이해를 못해서 몇 번을 다시 보다가 시간이 부족해서 틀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여러분도 잘 아시겠죠. 어떤 문제를 풀다가 시간을 밀리게 되면 이후의 문제에 영향을 주게 되고 풀 수 있는 것도 또 못 풀고 끝나게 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래서 시험 시간이 모자라다고 말하는 분들이 있다면 대체적으로 이 경우를 의심해 봐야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어휘력이 낮거나 강한 우뇌형이라 문제를 읽고 이해하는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경우죠. 제가 지난 영상에서 공부 스타일에 대해서 간단히 언급했었는데요. 거기서 두 가지 공부 스타일, 좌뇌형, 우뇌형이 있었습니다. 물론 둘 다 장단점이 있는 학습 스타일이지만 이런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는 우뇌형이 좀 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순차적인 정보 처리인 좌뇌형이 복잡한 문제를 읽고 해석하는 데 좀 더 유리하니까요. 동시적인 정보 처리를 주로 하는 우뇌형은 빨리 지문을 읽어나가지만 정확하지 않으므로 여러 번 보게 될 것이고 결국 문제를 푸는 속도가 늦어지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자신이 우뇌형이면서 어휘력이 부족하다면 문제를 풀 내용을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문제를 많이 풀고 어휘력을 늘려서 기출을 분석하면서 문제 자체에 익숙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출 분석이 중요한데 기출된 내용도 중요하지만 기출된 문제 형태는 앞으로 시험 칠 문제랑 거의 같기 때문에 그 형태와 유형에 익숙해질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특히 우뇌형들은 이 부분을 더 노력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은 중요하지만 수험생들이 놓치기 쉬운 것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사실 이것을 좀 더 깊이 다루고 싶었지만 내용이 너무 깊어지고 어려워질 것 같아서 소개만 하는 수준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여기서 소개하진 않았지만 주관식과 논술 그리고 서술형 실험에서는 필력 또한 중요한 요인입니다. 필력, 즉 글쓰는 능력 또한 우뇌형이 좌뇌형보다 좀 불리한 경우가 많고요. 그래서 필력이 부족한 사람이 논술을 준비한다면 글쓰는 연습이 구체적으로 반드시 필요한 것이죠. 다만 우뇌형을 너무 나쁘게만 표현한 것 같은데 앞에 이런 단점들만 갖춘다면 더 높은 점수를 맞을 수 있는 기회는 반드시 옵니다. 왜냐하면 동시적인 정보 처리는 전체를 보는 눈과 특이점을 찾을 수 있는 통찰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즉 틀리라고 낸 문제도 맞출 수 있는 그런 통찰력을 가질 수 있기 때문이죠. 이렇듯 공부도 중요하지만 내 강점과 약점을 알고 그것을 이용하는 수험생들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오를 더 좋은 영상을 만들게 합니다. 이상 사오였습니다.